피부를 깨끗이 하는데 크릴 오일이 도움이 돼요?
아토피라든지 여드름, 가끔씩 여자분들 뭐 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prevent도 되고 또 치료도 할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깨끗한 피부를 위해 피부를 깨끗이 하는데 크릴 오일이 도움이 돼요?
완전 도움이 됩니다. 꼭 크릴과 다른 것들을 합쳐서 드시면 아토피라든지 여드름, 가끔씩 여자분들 뭐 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prevent도 되고 또 치료도 할 수가 있어요. 피부가 진짜 중요하죠. 왜냐하면 보여주는 장기 중에 제일 크고 또 제일 많은 역할을 해요. 모든 거에서 우리를 보호해주고 또 30일마다 재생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번 영상 잘 보시고 꾸준히 1개월, 2개월, 3개월, 3개월 해보시고 내 피부가 염증이 어떻게 변하는지 또 아토피나 여드름 피부가 어떻게 좋아지는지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크릴 오일을 피부 미용 목적으로 먹을 경우 어떤 걸 같이 먹으면 피부가 더 깨끗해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그 영양제 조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역시 크릴 오일인데, 크릴 오일이 어떻게 해서 피부가 깨끗해지는데 도움이 되는지 이걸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크릴에는 오메가3, EPA, DHA뿐만 아니고 아스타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있어요. 그것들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항염증 작용을 해요. 왜냐하면 아토피나 여드름이 염증 작용이 있어서 피부로 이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특히 속이 잘 안 좋거나 밀가루 음식이나 튀긴 음식 자주 먹는다, 밖에 햇빛 안 쪼이고 안에서만 일하는 특히 학생이나 일하는 사람들은 특히 더 몸에 염증이 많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더 피부 염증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크릴 오일에 들어있는 EPA, DHA는 그 염증을 낮춰주고 또 크릴 오일은 인지질 구조로 돼 있어서 흡수가 정말 정말 좋아요. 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내 몸에서 흡수가 안 되면 낭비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근데 크릴 오일이 인지질 구조로 돼 있어서 지방하고 물하고 같이 돼 있는 구조라 우리 몸에서 흡수도 정말 빠르고 우리 몸에서 혈관이 바로 가기 때문에 혈관까지 청소해주니까 몸의 혈액순환도 도와주고 우리 나쁜 노폐물도 빼주고 그래서 염증도 낮춰주면서 여드름이나 아토피 스킨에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혈관을 깨끗하게 하면은 원래 피가 깨끗하면은 피부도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그런 효과가 있는 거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아토피 있고 또 여드름 있는데 막 그런 스킨 이제 간지럽고 막 긁고 싶은데 또 긁으면 상처 나고 못 긁고 진짜 힘들잖아요. 왜냐면 염증 있는 분들은 진짜 본인만 아세요. 너무 괴롭거든요. 왜냐면 다 보여지는 건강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가렵고 이게 점점 빨개지고 또 어쩔 때는 갑자기 이렇게 막 빨갛게 되면 확 번질 때 있잖아요. 그때 항시히 오메가3 크릴오일 드셔가지고 그런 것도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피부에 또 어떻게 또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게 좋은 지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피부를 윤기 있게 바꿔줘요. 또 한 연구에서는 오메가3 먹은 그룹과 안 먹은 그룹의 여드름 테스트를 했어요. 근데 오메가3 먹은 그룹이 42% improve 되는 효과를 봤어요. 그래서 그렇죠.
여드름이 적어졌다는 거예요?
42%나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염증 피부 있으신 분들은 흡수도 잘 되는 크릴오일 드셔서 빨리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크릴 오일은 갑각류 생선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생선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꼭 피해주세요. 그리고 혈액 희석제 약 드시는 분들은 꼭 의사와 상담하시고 다른 약 드시고 있으신 분들은 한 3, 4시간 간격 두시고 드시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크릴 오일은 일단 염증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고 오메가3니까, 그리고 또 아스타잔틴이 항산화 역할을 하니까 피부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네, 왜냐하면 많이 좋은 셀들이 죽고 산화가 많이 된단 말이에요. 피부 염증 있을 때 그때 강력한 항산화제 아스타잔틴이 피부가 젊고 빨리 셀이 다시 자랄 수 있게 도와줘요.
그리고 또 이게 인지질이기 때문에 몸에 흡수가 빨라서 피부에 더 빠른 효과를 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죠?
Yes.
그럼 피부를 위해서는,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 크릴 오일은 언제 어떻게 몇 개를 먹어요?
내가 좀 심하다 그런 분들은 2개에서 4개까지 가능하세요. 그래서 아침, 점심 하루에 2번 드시면 되고요. 좀 심하신 분들은 4개까지 드시면 돼요. 꼭 식사와 함께요.
그럼 두 번째로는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인데요.
네.
이것도 저희가 자주 했었어요. 탱탱한 피부를 위해서 했었는데 이거는 깨끗한 피부에 위해서는 어디가 좋은 거예요?
이거는 오메가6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여기에 들어있는 GLA가 피부 염증에 정말 탁월해요. 이거를 오메가3인 크릴 오일과 섞었을 때 둘이 같이 볼 수 있는 시너지 효과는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GLA는 우리 몸을 잘 순환을 도와주고 또 탄력과 재생을 도와줘요. 왜냐하면 그 염증 있는 피부는 재생력도 당연히 떨어지거든요. EPA 드시면 탄력도 높아지고 또 재생력이 높아지면서 스킨이 되게 고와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다른 효과들은 또 뭐가 있어요?
다른 것들도 되게 많은데 특히 염증 있는 피부는 햇빛을 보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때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이 햇빛 UV를 봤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알러지 리액션이라든지 피부 질환이 심해질 때 그거를 방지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 캡슐을 브레이크해서 진짜 얼굴에 발려주시면 염증이 있는 부분, 아토피나 여드름이 있을 때 정말 이거를 없어지게 도와주는 게 EPO가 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여드름하고 아토피가 있다 보면 많이 짜고 긁어가지고 상처가 남잖아요. 상처에 정말 EPO가 좋은 역할을 해요. 특히 여기에는 천연 바이타민 E도 같이 들어있어서 E는 주름 개선, 상처 효과에 더 좋거든요. 그래서 EPO 같이 드시면 여기에 있는 GLA 성분하고 천연 바이타민 E가 빨리 상처를 없애줄 수 있게 도와줄 수 있고요. 긁거나 또 짜기 때문에 상처인데 좀 브라운 스팟으로 변하는 거 있잖아요.
좀 까매지잖아요.
그 스팟도 여러분들이 먹고 바르면 밝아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은 오메가3랑 같이 먹었을 때 효과가 더 배가가 되고 또 이게 피부의 회복과 좀 탄력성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먹을 수도 있고 발라도 괜찮은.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 진짜 아토피 스킨은 특히 염증이 났던 아토피 area는 정말 피부가 진짜 나이 들어 보이게 검고 어쩔 땐 정말 러프하게 만들잖아요.
까매요.
그때 EPO를 먹고 바르잖아요. 그럼 정말 재생이 빨라져서 너무 건강하고 스무스한 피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럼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은 하루에 몇 개를 언제 먹어야 돼요?
하루에 2개를 2번 드시면 됩니다.
언제 먹어야 되는 그런 것도 있어요?
밥과 함께만 드시면 돼요. 왜냐면 지방 바이타민이라 꼭 fatty한 음식 먹고 나서 드시면 돼요.
다음은 커큐민인데요. 커큐민은 염증 줄이는 걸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네.
이거는 어떻게 피부에 좋은지.
커큐민은 여기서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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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사용되는 천연 약재고, 저 어제 세미나 갔다 왔는데 거기서도 또 커큐민에 대해서 lecture가 있었어요. 그래서 커큐민은 정말 강력한 항염제고요, 항바이러스고요, 항박테리아고요, 항산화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염증을 타겟해서 치료해주는 게 바로 커큐민이에요. 근데 왜 제가 뉴트리돔의 커큐민을 suggest 하냐면요. 여기에는 검은 후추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커큐민이 흡수가 정말 정말 힘들어요. 근데 여기에 검은 후추가 있으면 같이 얘네들이 흡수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뉴트리돔의 커큐민 블랙 후추 있는 걸 같이 드시면 더 빠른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피부에 있는 그런 염증들을 없애줘서 피부가 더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모든 염증의 염증을 다 잡아주는 게 바로 커큐민이 하는 일이에요. 아토피나 여드름 있을 때 여러분 진짜 간지럽고 막 건드리고 싶고 뛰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그때 그거를 방지해주는 거를 커큐민이 해요. 그래서
그럼 간지러운 걸 좀 완화시켜주는 거예요?
네, 간지럼증이나 또 건조해지잖아요. 그쪽 피부가. 그럴 때 그것도 완화해주는 게 커큐민이 하는 일이에요.
부작용이나 아니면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주의할 점은 이것도 피를 살짝 묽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혈액 희석제 드신 분이나 고혈압약 드시고 있은 분은 자연치유제를 아는 의사와 상담을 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커큐민은 일단 온몸에 있는 염증을 없애줘서 그래서 피부에 있는 염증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피퍼린이라는 블랙 후추랑 같이 들어있어서 흡수가 잘 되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이거 피부가 간지러울 때, 염증 때문에 간지러울 때 그 간지러움을 좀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러면 커큐민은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는 언제 어떻게 몇 개를 먹어야 돼요?
뉴트리덤의 커큐민은 한 개 3번 드시면 돼요. 그래서 밥 먹을 때마다 식사와 함께 하시면 되고요. 꼭 식사와 함께 하셔야 돼요. 특히 크릴 오메가하고 이브닝 프림로즈를 먹을 때 같이 드시면 지방이 있기 때문에 더 흡수를 높여주니까 꼭 같이 드시고요. 하루에 3번 먹기 힘드신 분들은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이런 식으로 드시면 돼요. 작은 팁이 뭐냐면 여기서는 커큐민으로 얼굴 팩이나 피부에 염증 있는 곳에 마스크를 해요. 근데 이게 하나가 안 좋은 게 이거 색 보셨죠?
색깔이 엄청 노래요.
네.
<laughs>
색이 진짜 엄청 노래서 스며들 수가 있고 잘 안 빠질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집에 귀리 파우더나 요거트 있잖아요. 그런 거랑 섞어가지고 시작을 여기에 한 1분의 4나 반 정도 캡슐 들는 거 브레이크 하셔서 섞어서 염증 있는 부분에 바르셔서 한 10분 정도 두시고 닦으시면 정말 피부 재생에도 빨리 도움이 되고 염증 낮추는데도 좋은 베네핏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마지막으로는 징크인데요. 아연은, 징크는 피부에 어떻게 도움이 돼요?
이거는 피부 진정의 최고의 미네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징크가 부족하면 피부 염증이 일어날 수 있는 게 사이드 이펙트예요. 그래서 징크가 내 몸에 부족하면 여드름이 생길 수도 있고 건선부터 시작해서 또 몸에 빨갛게 나는 rash 그것까지 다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내가 피부 염증이 있다 그런 분들은 꼭 아연의 부족증을 의심해 보셔야 돼요. 염증을 낮춰주고 가려움증 해소에 최고입니다.
또 피부에 어떤 방면으로 또 좋은 효과가 있어요?
아연은 우리 피부부터 손톱, 머리까지 다 건강하게 해주고 재생을 또 도와주고 피부 상처 난데 정말 회복이 좋아요. 그래서 아토피나 여드름 피부 있으신 분 상처 정말 고민되시잖아요. 그때 이거를 먹고 또 바를 수 있는 폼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시면 상처도 빨리 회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징크의 정말 좋은 베네핏 하나가 당 조절을 해줘요. 왜냐하면 특히 단 거나 정제된 탄수화물이 높은 음식을 먹었을 때 당이 확 올라가잖아요. 당이 확 올라가면 더 피부를 안 좋게 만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막 과자나 초콜릿 먹으면 얼굴에 여드름 많이 난다고 하거든요.
맞아요.
그런 거.
그때 우리가 flare up 한다 그러잖아요. 그때 진짜로 아연이 당 밸런스를 해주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좀 음식을 신경 써서 못 먹고 정제된 탄수화물이나 단 것들 많이 먹는다. 그런 분들은 꼭 아연 챙겨서 내 피부가 빨리 회복될 수 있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뉴트리덤의 아연은 정말 젠틀한 폼으로 돼 있어요. 왜냐하면 아연을 먹었을 때 사이드 이펙트을 제가 딱 두 개를 찾으려면 좀 소화가 안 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너무 높게 먹으면 이제 copper라는 다른 미네랄이 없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폼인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뉴트리덤의 아연은 bisglycinate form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젠틀한 거예요. 그래서 흡수가 잘 되고 또 그런 소화 장애가 안 될 수 있도록 젠틀한 폼을 만들어놨으니까 아연 고르실 때는 어떤 폼으로 만들었는지 확인하고 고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연, 징크는 피부를 좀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또 우리가 초콜릿이나 그런 과자 같은 거 먹었을 때 당 조절해줘서 피부에 뭐가 덜 올라오게끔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네.
그럼 징크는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 얼마나 언제 먹어야 돼요?
아연은 하루에 하나 드시면 되고요. 밥과 드시면 됩니다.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 영양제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가 먹는 거나 생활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이런 라이프스타일 제한이 있다면.
네. 피부가 정말 건강해지고 깨끗해지려면 장을 먼저 깨끗하게 청소하고 또 장에 좋은 균들을 높이는 게 우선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국 음식 중에 발효된 음식 진짜 많잖아요. 근데 설탕 안 넣어서 만든 김치, 그것도 좋은 유산균을 넣어줄 수가 있어서 깨끗한 피부가 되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또 초록색 잎, 사람들이 근데 지금 이거 많이 듣는 분들 중에 아, 나는 좀 야채 잘 안 먹어 이런 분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꼭 초록색 잎 야채 많이 챙겨 드세요. 그래야지 우리 몸을 디톡스 해주고 청소해주니까 그래야지 피도 깨끗해지고 더 맑은 피부 그리고 아토피랑 여드름에서 프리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예전부터 케일을 먹으면 좋다고 많이 하셔서 케일을 먹으려고 노력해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케일이 한 장 이렇게 이 정도 크기잖아요.
네.
몇 개 정도 먹어야 돼요?
그거를 하루에 한 세네 개 드시면 돼요.
네. 아,
네. 근데 특히 야채 막 못 먹겠다 이런 분들은 블렌더 있으시면 다 넣고 갈아 드시면 돼요.
맞아.
네. 맛이 별로여서 못 먹겠다 그러면 파인애플이라든지 바나나 이렇게 넣고 갈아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과일 양이 더 많으면 안 돼요.
음,
한 야채가 3, 4이면 과일은 1, 이런 3대 1 이 정도, 4대 1 이렇게 비율로 만드시면 돼요.
음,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정말 튀긴 음식과, 왜냐하면 그 튀긴 음식은 다 너무나도 정제된 염증 일으키는 canola 오일, 옥수수유, 콩유 이런 걸로 튀겨져 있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이거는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는 염증을 낮추는 일들을 해야 되는데 반대로 자꾸 염증을 일으키는 음식들을 먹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만약에 지금 오일 쓰고 있는데 그게 카놀라 오일이든지 야채유라든지 콩류, 옥수수유 그런 거 있으시면 꼭 바꾸세요. 깨끗한 코코넛 오일이라든지 올리브 오일이라든지 그런 걸 바꾸셔서 조금 더 염증을 낮출 수 있게 할 수 있고요. 또 이게 두 가지 제가 말씀드릴 음식은 유제품하고 밀가루가 되겠어요.
음.
밀가루는 정말 정말 몸에 염증을 그냥 일으킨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몸에 들어가서 되게 sticky한 성분이 글루텐이잖아요. 그 글루텐은 우리 장 라이닝에 막 붙어가지고 너 염증 나라, 염증 나라 진짜 이렇게 하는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특히 여러분들 여드름 있고 아토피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 밀가루 끊으셔야 되고 유제품 그리고 계란 이런 것도 한번 끊어보신 다음에 한 달, 두 달 해보시고 내 피부가 어떻게 좋아지는지 느껴보세요. 그게 왜냐면 allergenic 음식이기 때문에 안 그런 사람도 있지만 특히 염증 갖고 있는 아토피 스킨 그리고 또 여드름까지 있는 사람들은 더 symptom을 trigger하는 걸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그런 것들을 한두 달 끊어보시고 내 피부가 어떻게 react 하는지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supplementation도 하시고 음식 또 좋은 물 많이 드시면 피부가 정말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오늘 소개한 거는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 크릴 오일을 먹는다면 어떤 영양제랑 같이 먹으면 더 피부에 도움이 되는지 영양제 조합을 설명했는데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보면 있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laughs>
바이!
See ya!